할렐루야. 우리 옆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예. 우리는 지금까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간 사람들 기억하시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그 인물들이 하나같이 하나님의 은혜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펴봤듯이 베드로, 신앙의 기복이 심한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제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여러 가지 모습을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사람이 바로 그 수제자 베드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 기복이 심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몬, 듣는 자에서 베드로, 반석과 같은 믿음, 누가 그렇게 만들었을까? 우리는 두 가지의 사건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는 뭡니까? 바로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오셔서 뭐라고 합니까? 내 양을 먹이라. 요한복음 21장 말씀에 보면은 내 양을 먹이라를 통해서 베드로의 마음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 후에 베드로의 삶을 우리가 잘 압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를 보면은 그는 정말로 수제자처럼, 주님의 참 제자처럼 주님 앞에 순교하는 자리까지 나아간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반석과 같은 믿음의 사람 베드로를 만날 수가 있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 그 사람은 소극적인 사람입니다. 왜 소극적이 되었을까? 상상을 할 수 있어요. 성경은 상상력이 좀 필요하거든요. 상상을 해보면 베드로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그 동생 안드레는 형 베드로의 그늘에 가려져서 아마 인생을 살았을 것이에요. 형하고 이야기한다 그런지 뭘 한다 그러면 제대로 이야기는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뭡니까? 그는 베드로 형을 갖다 주님께로 인도한, 천하보다도 귀중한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한 복음의 사람 안드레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세 번째 사람 누굽니까? 야고보. 젊었을 때 그는 부자였습니다. 아니, 태어났을 때부터 그는 금수저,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세상에서 말하는 금수저로 태어났어요. 베드로와 안드레의 복음을 듣고서 예수님을 만나고서 주님을 따랐지만은 성경의 야고보의 삶을 보면은 그의 삶은 야망과 욕심의 자리를 탐하는 모습으로 나아갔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성격은 어떻습니까? 보아너게, 우리의 아들, 성격이 불같이 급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에게 보아너게라는 이름을 갖다 지어주지 않았습니까? 그것만 있습니까? 주님께서 이야기합니다. 주님, 어머니를 동원해서 이제 청탁을 해요. 주님, 우리 아들 아주 훌륭한 아들인데 나중에 주님께서 그 높은 자리에 오르시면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옛날 말로 이야기하면 영의정 좌의정, 국무총리, 총리 대신으로 삼아달라는 것이에요. 그만큼 그 어머니가 이야기를 했지만은 다른 성경의 본문에서는 직접 야고보와 요한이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야망의 사람이고 욕심의 사람이고 높은 자리를 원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년은 어땠습니까? 그 모든 것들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많은 세상 가운데 보석과 같이 진주와 같이 빛나는 아름다운 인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을 야고보가 살았던 걸 볼 수 있어요. 오늘은 그 네 번째 사람으로서 야고보의 동생인 사도 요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요한이라는 이름은 크게 두 사람을 갖다 생각할 수 있죠. 한 사람 우리가 잘 아는 세례 요한. 예수님 당시에 요단강에서 물로 세례를 베푸면서 주님께서 오셨을 때 주님의 제자들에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너희들은 그들을 쫓으라 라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한 내용이 성경의 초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뭐냐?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 요한이에요. 사도 요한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핵심 멤버, 우리가 삼총사라고 들었죠? 우리 말씀 묵상에도 나와 있지만 베드로, 안드레는 제외됐다 그랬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삼총사, 예수님과 항상 동고동락하면서 가장 중요한 자리마다 이 삼총사가 함께 했습니다. 그 한 사람의 사도 요한이죠. 사도 요한의 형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야고보입니다. 요한의 아버지는 세베대, 이름이 세베대죠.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듯이 갈릴리에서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모든 부분에서 영향력을 미치는 아주 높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사도 요한은 다른 저자들과 달리, 다른 제자들과 달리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에요. 요한복음, 우리가 열심히 읽는 사복음서 중에서 요한복음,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요한 1서, 2서, 3서를 기록했고, 요한이 마지막에 밧모섬에 유배됐을 때 요한계시록, 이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요한계시록을 기록하였습니다. 요한이라는 이름의 뜻은 참 좋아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라는 뜻이죠. 부모님이 요한을 갖다 이름을 갖다 요한이라고 지었을 때 그 이름대로 살라고 이름을 지어주지 않습니까? 우리 각자의 이름처럼 좋은 이름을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정말로 그랬는지 요한 이름처럼 그의 이름대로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요한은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요한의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몇 사건을 살펴보면요, 먼저 요한복음 20장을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사도 요한에 대한 흥미로운 사건이 나오는데요. 요한복음 20장의 내용은 뭐냐면 부활 이후의 내용이에요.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에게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무덤에 찾아갑니다. 그런데 무덤에 돌무덤이 문이 열려져 있는 것이에요. 막달라 마리아가 깜짝 놀랐지요. 혹시 누가 주님의 시신을 갖다 훔쳐간 것이 아닌가. 그래서 빈 무덤을 발견하고 즉시 삼총사인 베드로와 요한에게 주님의 부활 소식을 알려줍니다.
부활 소식을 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했을까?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20장 3절과 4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잠깐 띄우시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자기 자신의 이름을 갖다 요한복음에 기록할 때 나 요한은 이렇게 기록을 하지 않았어요. 두 가지의 표현으로 자기 자신의 이름을 갖다 기록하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뭐냐? 그 다른 제자, 이게 요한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을 갖다 이야기. 또 하나는 뭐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복음 21장 말씀과 그 여러 가지를 보면 거기에 또한 요한에 대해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른 제자는 아까 얘기했듯이 사도 요한을 가리키는 건데 오늘 말씀을 갖다 자세히 읽어보면 마치 요한이 100m 달리기 선수처럼 베드로를 쏜살같이 앞서가서 빈 무덤에 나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요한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달릴 수가 있을까? 베드로가 달리기를 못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요한보다 베드로가 몸집이 크기 때문에, 몸이 무겁기 때문에 달리기를 했을 때 요한이 앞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찌됐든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요한은 마음도 달리고 몸도 달렸기 때문에 베드로보다 빨리 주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하면 어떠겠냐? 요한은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아까 요한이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라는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12제자 가운데 많이 받은 사람이 바로 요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한을 갖다 가리켰을 때 주님의 사랑을 받은 제자, 이렇게 자기 자신을 갖다 표현할 때 자기 자신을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요한은 우리의 아들처럼 빨리 주님께 달려가고 싶은 그 소식을 듣고서 얼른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싶은 그런 열망 또한도 있었던 것 같아요. 또한 요한의 또 다른 흥미로운 사건이 하나가 있는데 요한복음 21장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누가 가장 먼저 보았을까? 누가 먼저 가장 알아봤을까? 가장 먼저 알아본 사람은 누구일까? 우리 생각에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그렇지 않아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요한이 주님을, 부활한 주님을 가장 먼저 알아봤어요. 다 같이 요한복음 21장 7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벗고 있다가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듯이 부활한 주님, 빈 무덤을 확인한 제자들이 야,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다. 주님께서 그 옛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 내가 다시 부활할 때 갈릴리로 가리라. 그래서 그 믿음을 갖고 그 소망을 갖고 그 부활의 마음을 갖고 그 복음을 갖고 갈릴리로 가면 되는데 오늘 말씀 요한복음 21장 여러분들 읽어봤듯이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다 낙심했어. 우리는 그냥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우리의 원래 생업이 어부니까, 주님 다 돌아가셨으니까, 주님 이제 없으니까 우리의 본래 직업대로 그냥 어부인이나 하자. 얘들아 다 같이 가자. 그러고 베드로를 위시해서 많은 제자들이 갈릴리로 다시 갔을 거예요. 그물질을 열심히 합니다. 근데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히지를 못해요. 그래서 뭡니까? 얘들아, 너에게 물고기가 있느냐? 그랬을 때 마음이 다 답답해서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랬을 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어디서 많이 듣던 말씀이죠? 그리하면 잡으리라. 이에 그들이 순종하면서 배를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습니다. 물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그 이후의 내용이 우리가 읽은 7절이에요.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이라고 했죠? 요한이 주님을 알아본 것이에요. 베드로에게 이야기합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이 말 옛날에 우리가 듣던 말이 아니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냐? 주님이시다. 부활한 주님께서 살아나셨다. 그걸 갖다 베드로에게 이야기한 것이. 시몬 베드로가 옷을 벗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주님이란 말, 요한의 말을 갖다 듣고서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에 뛰어내립니다. 근데 재밌는 모습이 나와요. 베드로가 전에 무덤을 갔을 때 아까 얘기했듯이 100m 달리기를 하듯이 요한이 앞서가지 않습니까? 그 생각이 났는지 모르겠어요. 요한에게 진 것이 생각났는지 달리기에 뒤처진 것이 생각났는지 모르겠지만 배에서 먼저 뛰어내렸습니다. 근데 그것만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주님을 알아본 것은 누구냐? 가장 먼저 알아본 것은 바로 사도 요한, 주님의 사랑받는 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 왜 사도 요한은 부활을 목격한 다른 제자보다 먼저 주님을 알아봤을까? 여기에 어떤 우리의 영적인 상상력을 동원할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요한이 목사님 다른 사람 다른 제자들보다 영안이 좀 활짝 열려서 주님을 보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주님과 영적으로 깊은 교제를 나눴기 때문에 주님을 먼저 알아보지 않았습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맞는 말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서 했습니다. 사랑하면은 모든 것이 보입니다. 여러분 경험해 보셨죠? 남녀 간의 사랑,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 모든 사랑을 하면은 안 보이던 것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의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 이후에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 사랑을 하면 안 보이던 것이 하나둘씩 보이게 되는 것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저희 아내가 임신을 하자마자 보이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이 뭡니까? 임신한 여자들. 아기를 배에 갖고 있는 여자들이 보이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저거는 6개월, 저거는 8개월, 아, 저거는 이제 만삭된 것 같아. 여러분, 사랑하면요 모든 것이 달라져 보이는 것이.
아마도 요한도 마찬가지였어요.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도 다른 제자보다도 사랑을 좀 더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 주님이 먼저 보이지 않았나 우리 나름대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앞에서 우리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의 별명을 줬어요. 우리의 아들이다. 그러나 여러분들, 요한의 마지막 그 요한의 별명은 뭔지 아십니까? 성경에서 우리의 아들이라는 얘기는 안 해요. 그건 사건을 갖다 인용했을 때, 여러 가지 말을 했을 때, 야, 성격이 급하다, 천둥과 같이 성격이 급한 사람, 야고보와 요한 우리의 아들이지 않느냐. 그럼 여러분들, 야고보뿐만 아니라 요한의 마지막에 붙은 이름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아까 제가 했듯이 사랑의 사도. 사랑의 사도 요한이라는 말이 요한의 꼭 마지막에 붙는 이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 생각에 어떻게 성격도 급하고 우리와 같은 요한이 어떻게 사랑의 사도라는 그 이름, 아름다운 이름, 복음의 이름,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이름을 얻을 수가 있었을까? 우리가 앞에서 마가복음 9장의 내용을 살펴보면 보아너게에서 사랑의 사도로 거듭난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삼총사 그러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라고 그랬어요. 주님께서 이 삼총사만 데리고 간 곳이 있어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변화산 사건, 야이로의 딸을 갖다 고치신 사건, 그 다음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열심히 기도했을 때 이 세 제자만을 갖다 특별히 대동해서 나아가는 것이. 마가복음 9장의 내용은 변화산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산에 올랐는데 그 옷이 광채가 납니다. 근데 옷이 광채만 났을 뿐만 아니라 엘리야와 모세와 대면을 하고 있어요. 대화를 나누는 것이에요. 너무나 황홀한 나머지 베드로가 그 광경을 봤어요. 그래서 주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이것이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초막을 셋을 지었으면, 집 세 채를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빌라 세 채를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주를 위하여, 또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나중에 보면은 그것이 베드로가 그 말을 갖다 왜 했는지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찌됐든 그 변화산 사건을 갖다 다 마친 후에 밑으로 내려왔을 때 여러 가지 귀신 들린 아이를 갖다 고쳐다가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다 주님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서 고쳐주지 않습니까? 어찌됐든 어느 날 이번에는 베드로가 아닌 요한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마가복음 9장 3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38절 말씀 시작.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여러분, 요 말씀을 마가복음 9장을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앞에 내용은 뭐냐면 누가 크냐라는 내용이, 아까 제가 했듯이 가버나움을 지나가시는데 서로서로 제자들끼리 다툼이 일어났어요. 그 다툼의 쟁점은 뭐냐? 누가 크냐는 것이에요. 그래서 누굽니까? 베드로가 아닌 야고보와 요한이 얘기를 하는 것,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 이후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요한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밑줄을 긋습니다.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마도 제자들이 이런 광경을 본 것 같아요. 제자들 12제자 외에 다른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권능을 사용한 것을 본 것 같아요. 귀신을 쫓아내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보고서 요한이 대표해서 그들에게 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소속이 어디야? 저희들 소속 없는데요. 야, 우리들은 예수님의 12제자야. 우리는 특별히 스페셜한 제자야. 주님이 직접 우리를 갖다 인도하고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전했어. 너희들 예수님도 따르지 않고 주님의 제자들도 포함되지 않았는데 너희들 무슨 능력으로 무슨 권한으로 이 예수님의 이름을 갖다 함부로 사용하는 것이야? 너 주님에게 그것을 받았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적어도 주님께 와서 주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나 은혜를 받아서 예수님 말씀에 너무나 감복해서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능을 사용해라 그래서 주님의 이름을 사용해도 되겠습니까? 이 정도 물어보면서 해야 되는데 이런 예의도 없는 놈들아, 그런 얘기도 안 하고 니네들 마음대로 예수 이름과 주님의 이름을 도용을 해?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주님, 제가 그들을 혼내줬습니다. 주님, 제가 참 잘했죠? 이 얘기예요, 이 얘기. 마가복음 9장 38절의 말씀을 갖다 풀면은 그 내용이에요. 칭찬받기 위해서 주님과 소속되지 않은 다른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갖다 마음껏 사용해서 이러면 안 되지라고 생각해서 제가 주님을 대신해서 그들을 갖다 혼냈습니다. 근데 여러분, 39절과 40절 말씀에 보면은 요한은 예수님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이렇게 보고를 했는데 주님의 반응은 너무나 달라요. 제가 39절과 40절 읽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를 반대하지 않으면은 우리 편이라는 거예요. 비록 예수님의 제자에 속하지 않았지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고 그 권능을 사용하는 것은 결국에는 사탄의 편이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 편, 우리의 편이라는 것이. 이것을 풀어내면 뭡니까? 요한아, 너 너무 앞서갔어. 편견을 버리고 긍휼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섬겨라. 이런 뜻이에요. 풀이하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제가 요한의 여러 가지 사건을 갖다 쭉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보아너게 야망과 높은 자리를 탐하고 욕심이 많은 요한이 어떻게 보아너게에서 사랑의 사도로 변화될 수 있을까?
결정적인 계기가 있을 텐데, 인생의 전환점이 있었을 텐데, 그에게도 영적인 전환점이 있을 텐데, 우리도 영적인 전환점이 있듯이 그에게 가장 결정적인 전환점은 무엇이었을까? 아마 오늘 말씀과 요한복음 21장의 내용이 아닌가 제 나름대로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아들에서 사랑의 사도로 변화된 요한의 마지막 여정은, 말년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 사도행전 초기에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에서 함께 사역하다가 나중에는 요한이 어디로 갑니까? 소아시아의 중심지인 에베소로 갑니다. 에베소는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지금의 터키예요, 터키. 그곳에서 복음을 열심히 전합니다. 근데 딸린 식구가 있었어요. 요한이 결혼했다는 얘기는 없어요. 베드로는 결혼했습니다. 근데 딸린 식구가 있었어요. 그거는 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그 많은 제자들 가운데 가룟 유다는 죽었으니까 11 제자 가운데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누구에게 부탁했느냐? 요한에게 부탁했어요. 요한아, 내가 마지막 유언이 있는데 나의 어머니 마리아를 네가 평생 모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요한은 그것이 주님의 마지막 사명이라는 생각과 마지막 유언이라는 말을 갖고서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를 일평생 모시면서 삶을 삽니다. 또 우리가 여기가 영적인 상상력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는 거꾸로 달려서 순교했습니다. 안드레는 X자형 십자가에서 달려 죽었습니다. 야고보는 목이 베어서 죽었습니다. 그럼 요한은 자연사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소식을 갖다 들었을 때 가룟 유다 제외 예수님의 여러 가지 제자들이 목 베어서 죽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순교하고 나중에 그렇게 죽었을 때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요한의 마음은 어땠을까? 답답했을 거예요. 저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순교하는 자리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그랬을 거예요. 아마 순교의 자리를 마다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근데 그에게 딸린 식구 예수님의 어머니 모친인 마리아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요한에게도 박해가 있었어요. 도미티안 황제 때에 기독교 박해가 심했는데 그것이 요한에게도 미쳤습니다. 결국 요한은 황제의 박해로 인해서, 기독교 박해로 인해서 밧모라는 섬에 갇히게 되었어요. 우리말로 유배가 되었어요. 밧모라는 섬은 큰 섬이 아닙니다. 길이가 17km, 너비가 10km, 아주 작은 아름다운 섬이에요. 지금도 성지 순례에 가면은 터키에서 밧모의 섬을 가는데 저는 안 가봤지만 그 섬이 너무나 아름답고 그곳엔 지금도 요한을 기념하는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이 밧모 섬의 겉모습과 달리 이곳은 단순한 유배지가 아니에요. 관광지가 아니에요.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뭡니까? 극악무도한 죄인을 그곳에 가둬서 죽을 때까지 강제 노동을 시키는 그곳이 바로 밧모섬이었어요. 이런 모든 상황을 종합해보면 요한은 죄수 신분으로서 가족과 사회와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격리되고 완전히 단절된 상황이었어요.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상상해 볼 수가 있어요. 요한의 마음이 어땠을까? 늙은 나이입니다. 백발이 성성합니다. 죄인의 신분입니다. 수갑이 다 채워져 있고 쇠고랑을 차고 있습니다. 강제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도 별 볼일 없습니다. 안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한의 그 마지막 모습은 어땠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잘 읽어보세요. 요한계시록 아까 했듯이 밧모섬에서 요한이 노년에 그 지은, 하나님께 계시를 받아 지은 말씀, 그렇죠? 성경이 바로 요한계시록인데 그 요한계시록 읽다 보면은 위축되고 왜소하고 외롭고 쓸쓸한 요한은 발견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머리가 허연 백발에 놓인 요한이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계시를 주일날 받고 그 말씀을 갖다 다 기록하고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는 의연한 모습으로 요한계시록 아멘 주 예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마침표를 찍는 것처럼 의연하고 당당한 모습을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요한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 우리 다 같이 로마서 8장 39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밧모섬에 유배된 요한이 어떻게 말년에 그렇게 당당할 수가 있을까? 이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는 것이. 코로나도, 경제적 위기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아픔과 고통과 눈물의 모든 상처도 주님의 복음, 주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랑, 그 모든 것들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부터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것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사람은 요한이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주님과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주님과 좋은 교제를 나눈다는 것이. 여러분, 주님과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교제를 나눌 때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주일날 예배 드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요한 사이의 영적인 연결고리, 그 어떤 연결고리는요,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끊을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도덕적으로 뛰어나고 공덕이 있어서 다른 사람보다 의인처럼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더더욱 아니에요. 성경의 만세전에 영원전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가정 가운데, 삶 가운데 임해서 전도자를 통해서, 모태신앙을 통해서, 누군가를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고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감화 감동을 주셔서 다른 사람들은 그 얘기를 들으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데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새로 듣는 말씀이다. 영적인 신비한 말씀이다. 그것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이 자리에 나와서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걸 한마디로 이야기한다 그러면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그 어떤 것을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공급받을 때 우리는 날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요한과 같은 삶을 살 수 있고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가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사람은 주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이에요. 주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요한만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 오늘 예배드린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받고 덧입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을 밧모섬에 유배하면서 로마 정부와 세상은 요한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우리가 사도 요한을 유배시켰다. 그 기독교의 괴수, 그 기독교의 수장 유배시켰어. 이제 요한은 밧모섬에서 일생 동안, 남은 인생이 얼마 된지 모르겠지만 비참하게 살다가 죄수로서 그 모든 것들을 마칠 것이다. 여러분, 세상 말처럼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세상의 생각과 같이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사도 요한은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을 덧입는 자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것이. 은혜의 보좌 앞에 날마다 날마다 나아갈 때 우리 또한도 마찬가지. 주님의 사랑을 덧입을 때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 어저께서부터 말씀 묵상에 대한 것들 여러분 문자로 받아보셨죠? 그것을 클릭하면은 임동진 목사님의 목소리와 그 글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아, 사순절 프로그램 하나 그냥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구나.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사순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십자가와 주님의 부활을 묵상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너무나 추상적이에요. 그건 뭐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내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가정 가운데 차고 넘치어 있는가. 그렇지 않다 그러면 우리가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다시금 나가야 되는 거예요. 주님, 세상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인해서 제 마음이, 제 마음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식어졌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어디 있는지 찾기가 어렵습니다. 성령님 붙잡아 주시고 제 마음을 다시금 그 옛날 사도들처럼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가득 채워주시고 이 한 주간도 말씀 묵상하고 기도와 영성생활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덧입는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